하늘이 미쳤어요. 날씨가 미쳤어요.
So clear.
Mm. I'm looking out from my window. Sun's coming up like the day before. You're like a stone on my pillow. I don't make a sound when I shut the door. You don't have to wake up yet. We can spend all day in bed. I'll put the T V in the room. We'll have a Netflix marathon, Kenny G saxophone. We'll order in a bunch of food. I'll put your favorite music on, all the way baritone.
어떡해 이거?
오늘은 블루마운틴 투어를 가는데 저희 아직 화상이 그대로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긴 옷을 입고 별빛 투어까지 할 거라서 두꺼운 옷까지 챙겨줬어요.
선크림 발랐나? 여기는?
아, 몰랐어.
발라야 돼. 여기 무조건 발라야 돼. 또, 또, 또 그러려고? 아니면 맞추려는 거야? 밸런스를?
<laughs> 더 빨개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톤으로? 아, 오케이.
아무튼 오늘도 잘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버네이드?
또 약 사러 왔어요. 왠지 버네이드는 이러다가 남편의 화상 전문가가 될 것 같아요. 저의 화상 치료를 위해 물심양면, 물심양면? 아무튼 공부를 열심히 해온 태광씨입니다. 신기한 게 이렇게 파랗다가 저긴 또 또 흐려요. 진짜 약간 먹구름이랑 파란 하늘이 공존하는 신기한 시드니.
서큘러 키로 가야 되는 거야?
아니, 서큘러키 반대로.
어, 그럼 건너야겠다.
여기에서 이렇게 탭, 카드를 탭한 다음에 타면 돼요. 아니, 그때 마켓에서 산 반지가 저희가 그때 비행기 타고 다음 날이어가지고 엄청 부었었나 봐요. 이제는 엄지에 맞아요. <gasps> 와, 여기 써리힐즈 쪽에 내렸는데 그럼 이거 찍고. 오빠 이거 찍었어? 아니, 자꾸 날씨가 좋아가지고 계속 찍게 돼요. 너무 좋다. 진짜 하늘 너무 예쁘지 않아요? <gasps> 미세먼지도 없고 되게 가시거리가 엄청 많이 나와요. 너무 좋아. 여기 사람들 진짜 많아요. 여기만 많네? 왜지? <gasps> 막 줄도 많이 서야 되나 보다.
아, 아, 진짜 심하다. 원래 좀 돌아다니려고 했는데 약 바르느라고 여기서 대기, 대기하고 있거든요. 근데 대기하는 장소도 좀 멋져.
진짜 앉아있을까 우리?
약간 힙해요.
힘든데?
좋아요. 저는 아보 토스트랑 음, 치킨 토스트 시켰어요. 오, 완전 맛있을 것 같아요.
오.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Big Trouble Store 남성 Daily Mail.
싱글 오에서 밥 먹고 커피 테이크아웃 하나 더 해서 써리힐즈를 걷고 있는데 날씨가 너무 좋고 여기서 계속 로봇 소리를 내는 사람은 남편인데 <laughs> 옷을 사고 싶대요.
Store Surplus Store. 네.
지금 가게 구경하다가 갑자기 오른쪽 발목이 꺾여가지고 지금 오빠한테 혼나면서 신발끈을 묶어주고 있어요. Big trouble? 큰 문제. 우와, 캥거루 다 자고 있어. 얘네 캥거루지?
어.
오기 싫은가 봐. <laughs> 어머, 왔다 왔다 왔다. 어머 어머 어머.
솔직히
아, 계속 긁어.
눈을 못 떼는데.
어, 나온다 나온다. 어머 어머 어머.
Once you're finished, yeah, I'll give you.
일로 와봐.
Uh, you want me? I'll take a photo with you.
일로 와봐. 아무것도 없지. 당근 없지.
Yeah.
아, 예뻐.
How are you? Oh, you have Oh, that is nice.
아, 귀여워. 오빠 대박. 일로 와봐.
Beautiful nose.
어디가 어디가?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귀여워.
<laughs> 지금 <laughs> 서로 놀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동물원이 엄청 열려 있어가지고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어요. 나 이렇게 코끼리 가까이서 본 거 처음이야.
삼 대 삼 대 칠백 젠.
몇이세요? 삼 대 몇이에요?
칠백. 아니 난 저기 아니고 친구야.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어머머머?
하이에나요.
하, 하이에나?
근데 하이에나가 안 보여요.
어 맞네. 하이에나 불러봐. 하이에나.
심바!
뭐라고?
심바!
<laughs> 아, 심바.
심바!
하이에나는 얍삽하게 생겼잖아. 걔네는 그렇게 찹찹찹찹.
하이에나는
앉아서 다리부터. 오케이, 잘 왔네. 자,
와, 잘 나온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셋.
장난 아니야.
인사해.
둘, 셋.
Hey, hey, listen. 우리에게 남은 건 삼 일.
삼 일밖에 안 남았어 벌써?
Why?
와, 진짜
Why? 왜, 왜 삼 일 남은 거야? 소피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해. 별 세 개, 포터 별 두 개.
완전 중요하죠. 내가 이것 때문에 아코르를 가입했는데요.
그 다음 나는 여기 본다이 비치에 수영하러 왔는데 목요일이 휴무가 될 수도 있다. 하지만 아닐 수도 있다라고 하는 정보.
응.
구글맵에서는 목요일이 휴무다.
응.
Wednesday, Thursday, Friday. What the fuck? 삼 일 남은 거야.
Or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마젤 톱 움직여.
Mexican girl, <laughs> Tokyo girl, Seoul girl.
아니 그게 아니고.
가이드님이 추천해주신 쌀국수집이거든요. 여기가 차이나타운에 있는 엄청 맛있는 집이래요. 근데 딱 저것만 한국말이 써있어요. 한국 사람들이 이거를 엄청 많이 먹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Seafood 왕탕면, 해물만두. 여기에 베트남 고추 왕창 넣고 요 칠리 소스를 찍어 먹는 게 일품이래요.
푸드 왕.
어때?
어 맛있어.
맛있어? 오빠 원하던 거야?
맛있는 것 같아. 잘 먹겠습니다.
어, 어떡해, 콧물.
그러니까. 아, 어제
감기약을 안 갖고, 어? 다시 코가 돌아왔어.
<laughs> 봐봐. 오빠도 <laughs> 아까 햇빛이 이상했나? 저희 드디어 셋방살이를 끝내고 지금 호텔 옮기려고 왔거든요.
아, 셋방살이 쉽지 않아.
<laughs> 근데 바로 내렸더니 여기가 바로 저희가 묵는 소피텔입니다.
섭섭섭섭.
와, 얼른 가보자.
두구구링.
여기가 되게 유명한 카페라고 해가지고 지나왔습니다. 여기서 일 커피를 하고 아까 봤던 아키빵 거기도 맛있어 보여서 거기서 이 커피를 할 예정이에요. 여기 일단 저희가 아까 중국식 그 국수를 먹고 와가지고 아침 안 먹어도 될 것 같고 여기 데드 페이머스 애플파이랑 커피를 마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쁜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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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와, 에이. 뭔가 딱 일본인들이 하는 것 같은 그런 정갈함과 깔끔함 있고 무엇보다 보통 탭워터를 주는데 물이 정수예요.
굉장히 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프렌치 토스트 먹을 건데 도쿄 같지 않나요?
저기는 뭐였지?
저는 도쿄는 안 가봤는데 왠지 이렇게 생겼을 것 같아요.
아, 좋아하는 꾸덕, 꾸덕빵.
맛있을 것 같아?
꾸덕빵, 아깨빵.
<laughs> 이미 느낌이 와?
아니, 이게 딱 칼 찔렀을 때 이미, 아, 이거 진짜 큰일 났는데?
느낌이 와? 따라라란따 따라라라 응. 따라라란따. 와, 수영장. 근데 여기 앞에 좀 공사장이 조금 에러긴 하지만 하버뷰입니다.
아, 저 하버뷰네.
지금 수영을 하러 갑니다. 드디어 수영복을 입었어요. 근데 <laughs> 약간 팔이 이래가지고 그냥 앞치마한 것 같지 않나요? 팔이 이게 뭐야. 남편은 지금 헬스장에 갔고 저는 짐을 챙겨서 먼저 수영장에 가 있을 거예요. 가서 거기 이제 풀바가 드링크까지 무료라고 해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지네요. 달링하버 view를 보며 달리기를 하고 있는 그이. 많이 뜨겁지 않아서 아주 날씨가 좋아요. 따뜻한 바람이 살랑살랑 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그 free drink로 이렇게 맥주를 줬습니다. 헬스장 피트니스가 엄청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의 bottle shop에서 술 사오기로 하고 저는 그동안 런닝머신 하러 갑니다.
오늘은 저녁을 호텔에서 먹을 거예요. 근데 저는 다행히 진짜 운 좋게도 딱 하루가 아코르 멤버십 이제 무료 숙박할 수 있는 날짜가 하나 나와 있었고 그 날짜로 저희의 전체적인 일정을 다 조정했어요. 여기는 식당도 그렇고 조식, 뭐 바 전체적으로 다 아코르 멤버십 있으면 오십 퍼센트 할인되거든요. 두 명 기준으로. 외식 물가가 워낙 비싸가지고 호텔에서 그냥 편하고 분위기 좋게 먹으면서 오륙십 유로면, 아니 오륙십 달러면 저는 나름 합리적인 것 같거든요. 하나 단점은 연박이 안 돼가지고 어, 저는 여기 일 박을 하고 다른 또 아코르 멤버십이 되는 호텔로 예약을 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옮겨야 되는 문제가 있다는 거. 근데 다음 내일 예약한 호텔도 일 박에 한 사십만 원? 사십오만 원 정도 하는 호텔인데 가입요금이 한 삼십삼만 원이었으니까 어, 제 생각엔 소피텔이랑 내일 가는 호텔 합쳐서 못해도 사십만 원은 아낄 수 있다. 웰컴 드링크로 드링크 바우처도 두 잔씩 줘가지고 아까 풀 바에서도 맥주 무료로 마셨어요. 좋은 것 같으니까 한번 알아보세요. 지금 저녁을 먹으러 레스토랑에 갑니다.
향부터 맡으세요.
저희는 꽃등심 스테이크랑 대구 시켰습니다. 너무 맛있겠어. 빵도 맛있고 와인도 너무 맛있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소금으로 먹는 것도 맛있으니까.
음.
기기 검색이 돼야 되는데. 이거 폰이 없지 왜?
이상하네. 콧물 때문인가? 오늘 몸이 안 좋아서 조식 먹을까 말까 엄청 고민하면서 내려왔거든요. 입맛 없다고 한 사람 나와.
저희는 <clears throat> 제가 감...
오, 내일.
네? 저 <laughs> 제가 <clears throat> 별빛 투어 갔다 와서 갑자기 감기가 걸려가지고 그래서 감기 투혼이지만 여기까지 왔는데 방 안에만 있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어제는 호텔 수영장에서 놀다 왔고 오늘은 본다이 비치로 드디어 떠납니다. 이 화상을 본다이 비치에서 입었는데 많이 나아졌어요. 그래도 이제 백팩을 좀 멜 수 있는 정도고, 그래서 오늘 수영은 오빠만 하고 저는 주변 카페나 아니면 그 해변 잔디밭에 앉아서 좀 주변을 즐길 생각입니다. 그래도 혹시 몰라서 태우려고 여기 안에 수영복 입고 이제 준비를 해줬습니다. 이제 체크아웃 하러 갈까요? Oh, we've never been to Turkey.
You never been to Turkey?
Yeah.
No.
Yeah.
Actually, we consider go to Turkey or Sydney.
Mm.
Oh, yeah.
Oh, really?
Yeah.
Sydney is closer, right?
I don't know, but it's more important to us to treat his bad memory.
You, I, you know, you're joking, right?
It's first priority.
It's not true.
<laughs> It's top urgent priority for us.
Come on. Uh, okay, important question.
<laughs>
Are you
하늘이 미쳤어요. 날씨가 미쳤어요.
So clear.
저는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물에는 못 들어가는데 남편은 여기 한바탕 수영하고 너무 신이 나 있어요. 뭘? 여기 free drink로 또 쓸어 잠깐 왔는데 엄청 예쁜 분위기의 바예요. 짠! 물놀이하고 먹는 맥주. 오늘 저녁은 어제 가이드님이 추천해주신 캥거루 피자를 먹으러 왔습니다. 캥거루 고기를 먹을 생각은 없었는데 가이드님께서 이거 진짜 맛있다고 호주까지 와서 캥거루 고기 안 먹어보냐고 해가지고.
아,
인생 피자인가요?
아 진짜. 아, 나 진짜 이렇게 질리지 않고 먹은 피자 처음이야.
마지막 날에도 날씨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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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여기가 거의 구글 찾아보니까 인생, 인생 파스타, 인생 피자라고 하더라고요. 와, 여기 머쉬룸 스테이크랑 아마트리치아나. Thank you. 여기는 술을 안 팔아요. 그래서 콜키지가 돼서 지금 남편이 근처 bottle shop에 와인을 사러 갔고 이렇게 잔을 달라고 하면 잔을 줍니다.
저번에 도미에서 도미 말고 또 다른 것도
와, 뭐 사왔어?
이게 거기서 가장 베스트래.
오, 쉬라즈 와인.
쉬라즈. 예.
이름이 뭐예요?
헤도니스트.
헤도니스트. 맛있다.
맛있다. 찍어놔야겠다. 보면 잘 지내는 것 같아서 되게 생겼던데. 일하는 사람들.
이렇게 하이드파크 왔는데 와, 진짜 날씨랑 풍경이랑 미쳤어요. 진짜 습하지 않고 따뜻하고 햇살 가득한데 정말 하나도 불쾌한 날씨가 아니고 정말 딱 그 따뜻한 그 기분만 나는 정도의 날씨라고 해야 되나? 남편이 자꾸 자기 찍어달라고 해가지고 지금 저 지금 풍경 담기도 바쁜데 계속 혼자 저렇게 돌아다니면서 계속 찍어달래요. 어, 진짜. 저 본다이 비치에서도 계속 찍어달라 그래가지고 아주 바빴는데 아, 난 저런 댕댕이들 더 찍고 싶은데. 댕댕이. 아, 귀여워. 지금은 이제 맨리비치라는 데를 갑자기 가고 싶어가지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지금 여기 워크 투어에 와서 맨리비치행 페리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빠뚜띠는 사람이 너무 많고요. 아, 옆에 있네. 빠또빠에 왔습니다.
소파
또빠는 어, 한입거리?
어,
따빠 같은? 맞나? 스페인어과들 틀렸다면 고쳐주세요. 제가 이 스페인 교환학생 할 때 이 보케론을 진짜 좋아했어요.
어, 복개론?
네, 그래서 그 항상 그 동네에 자주 가는 술집에
우리
틴토 베라노를 시키면은 안주를 하나 고를 수 있는 바가 있었어요. 그럼 전 항상 이 보케로네스를 시켰고 되게 좋아하는 바가 있었는데 거기 보케로네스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 이게 엔초비랑 달라?
엔초비는 좀 크고 약간 그런 뼈가 있어요. 얘는 보케로네스예요.
어.
제가 좋아하는 거 올리브에 점, 잔뜩 절인 약간 정어리 같은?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는 틴토 드 베라노가 나오면 먹어봐요. 그 다음 메뉴는 pulpo입니다. Pulpo. 그리고 틴토 베라노 한 잔 더 시켰어요. 진짜 맛있고 분위기가 정말 좋아요. 진짜 마지막 밤이 흘러갑니다. 음, 가기 싫어.